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드 월식 불클 쇼진 vs 월식 세릴다 벼락 언제 다르게 가는지 알 수 있을까요? 확실하게 알려줄게. 두 가지 build가 있잖아. 얘 장단점을 생각을 해보자고. 둘 다 월식인 건 똑같은데 이제 2코어의 차이점이 뭐냐고 하면 뭐 불클이냐 벼락이냐 3코어 때 쇼진이냐 세릴다냐 차이가 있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거는 bruiser build고 이건 이제 뭐 정석 극딜 이런 느낌이겠죠? bruiser build의 장점은 단순하게 단단하죠. 다른 build에 비해서 체력 챙기는 양이 많으니까 네, 추가 체력, 뭐 정복자 인파이팅 이런 느낌? 이게 이제 bruiser 제드의 장점인 거고, 단점은 방관 30%를 얻기 위해서는 뭐 5대 때려야 하니까 그 stack을 쌓기 전에는 반각 효과가 매우 낮다. 즉 지속 딜링이 좋은 거지 암살 능력 자체는 난이도는 쉬워질 수 있을지언정 있어도 데미지 자체가 낮다. 쉽게 말하면 데미지가 좀 약해요, 정석 build보다는. 세릴다는 항시 30%인데 35%인데 불클은 full stack 기준으로 30%. 당연히 세릴다 build가 데미지 자체는 고점이 더 높다. 근데 이제 당연히 반대로 월식 벼락 세릴다 build의 장점은 아까 말한 대로 데미지가 준수하다. 단점은 체급이 낮다죠. 체력이 전혀 추가되는 부분이 없고 뭐 생존 관련 스펙이 거의 없어. 저 build는 깡 cool time 극딜 방관 30% 느낌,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즉 이제 정리를 하자면 아군의 불클 갈 수 있는 챔피언이 딱히 없으면서 아군의 AD가 많으면 불클이 무조건 좋다. 예외로 bruiser가 좀 좋아 보이더라도 아군이 전부 AP 뭐 3AP, 4AP면 불클을 가도 나만 적용이 되는 느낌이라 차라리 세릴다 쇼진 느낌으로 가면 좋다.
이해됐죠? 일단 블클 빌드 자체가 체급이 좋아서 난이도가 쉬워지니까 정글든 미드든 초보 제드 입문자는 그냥 정석 빌드, 그러니까 bruiser build부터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정석 빌드는 단순하게 그냥 내가 제드를 겁나 잘하고 캐리어기 보이게끔 성장이 잘 된 게임에서 블클 기용성이 떨어지고 아군에 이제 아군 AP가 많은, 플러스 이제 이것도 대표적이다. 아군에 이미 블클을 갈 수 있는 챔피언이 있을 때 아군 정글 리신, 바이, 자르반이 블클 올려서 아군 강관 채워주면 그냥 세릴다 올리는 게 훨씬 세고 좋다.
흩어져라. 더 이상 그 잘난 임무다.
좋은데?
모조리 베어주지.
복비가 왔네. 점멸만 없으면?
나약한 자들이나 전통에 연연하지.
깔끔.
미지의 존재를 맞이하라. 겁쟁이 녀석. 잘 봐라.
뒷배가 있나 본데?
넌 이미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생명은 제멋대로
나이스. 이게 우리 상대로 앞더비큐 하면 선궁 콤보에 딜교를 오래 당해가지고 웬만하면 그냥 뒷W가 제일 좋아요.
박멸해야 조화의 꽃이 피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심한 생명체 끝내주마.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뭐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이스. 리신 백업이 있는 것 같은데? 뭐야?
기사단은 이제 우릴 저지할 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질갱.
우리가 바로 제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측할 게 뻔하죠 그냥.
정 그렇다면 겁쟁이 녀석 완벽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핑 찍어주면서 이렇게. 예?
끝내주마.
알려서 빠진 겁니다 그냥.
잘 봐라. 우리 전에는 아무것도 없었지. 그 이전엔 알려줄 뿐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출 넌 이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야야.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우리의 칼날이 전투를 갈망한다. 새로운 우주가 탄생할지어다. 우리는 존재한다. 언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완벽해. 기사단이 약속한 구원, 넌 이미 죽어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겨우 악당 정도로 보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사단의 금기를 깨버렸지. 이건 시작일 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우주의 운명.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더블 킬.
칼날이 전투를 갈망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